안녕하세요. 이병태TV 품격경영의 권혜진입니다. 오늘은 피드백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보통 소통이라는 것은 주고받는 것이잖아요. 내가 어떤 이야기를 했을 때 상대방이 그 이야기를 알아듣고 그에 적절한 응답을 해주기를 바라는 거는 사람이라면 다 똑같이 갖고 있는 기대감이자 마음입니다. 그런데 아무런 응답이 오지 않았을 때 어떤 감정을 가지게 되죠? 무시당했다는 감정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무시가 자꾸 반복이 되면은 이제 그 인간관계는 이제 거의 대부분 그냥 끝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어떻게 보면은 바쁘다 보면은 모든 사람들을 다 똑같이 챙긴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최소한 내 일과 그리고 내 책무, 기본적인 어떤 책임과 연관되는 사람들에 대해서만이라도 내 책임을 완수하기 위해서만이라도 내가 상대방한테 해줘야 되는 피드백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관심을 갖는 것은 우리 한국에 대단히 부족한 이제 소통 감각, 소통 매너를 개선시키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피드백에 대한 세 가지 사례를 공유를 할 텐데요. 약간 시간적으로 좀 오래된 사례이기는 하지만 지금 봐도 아, 우리가 정말 이런 면에서 그때보다 나아졌는가에 대해서 많이 반성하게 되는 이야기들입니다. 그 프란치스코 교황이 이제 방한했을 때 한 소녀에게 받은 꽃다발을 이제 로마로 돌아가서 이제 그걸 성모에게 봉헌했다는 기사인데요. 네. 교황, 한국 소녀와 한 약속 로마 도착 직후 지켰다라는 타이틀로 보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게 우리의 눈에는 이름 없는 한 한국 소녀가 어떻게 보면은 되게 미미한 작은 존재일 뿐인 한 한국 소녀가 이렇게 작은 부탁을 했는데 그거를 잊지 않고 지켜준 게 너무나 고맙고 대단히 특별한 대우를 받은 것처럼 이제 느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타이틀이 나온 것이겠는데요. 사실 이거는 그 한국 소녀를 교황이 특별 대우를 해서가 아니고 이제 선진국의 문명화된 교양인들이라면 당연한 피드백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약속을 했으니까 지킨다. 질문을 받았으니까 답한다. 부탁을 받았으니까 해준다. 그럼 당연한 피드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 여자 어린이가 특별한 대접을 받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가요? 일상적으로 그냥 언제 한번 보자, 밥 한 끼 먹자 라는 인사조차도 그냥 형식적인 거잖아요. 실제로 어떤 그 약속성 발언을 했을 때 그 약속성 발언이 사후에 지켜지는 경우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사소한 것들에 대해서 무감각하고 무뎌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외국인들, 특히 선진국일수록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두 번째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999년에 신문에 실린 칼럼입니다. 이 칼럼 내용 자체가 좋기 때문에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조대재 교수의 칼럼인데요. 논문을 쓰기 위해 참고 자료를 찾다가 생긴 일이다. 내가 찾는 자료 중에 가네코라는 일본인이 쓴 논문이 한 편 있었다. 국내에서는 도무지 찾을 수 없었다. 여러 대학 도서관과 연구기관에 문의해보았지만 결국 찾지 못했다. 그래서 궁리 끝에 그 논문의 저자인 가네코 씨의 이메일 주소를 알아내 전자우편을 보냈다. 며칠 후 다음과 같은 답장이 왔다. 저는 지금 교토 지방을 여행 중입니다. 하지만 3일 후에는 연구실이 있는 도쿄로 돌아갑니다. 죄송하지만 며칠만 기다려주시면 저의 논문을 우송해드리겠습니다. 우송 비용은 제가 부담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의 보잘것없는 논문을 참고하신다니 매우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과연 일주일 후에 가네코 씨의 논문이 우편으로 도착했고 나는 참으로 귀한 자료를 얻을 수 있었다. 봉투에 적힌 주소를 보니 가네코 씨는 동경대학의 교수였고 물리학의 한 분야인 혼돈 이론의 권위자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렇게도 바쁜 분이 이름도 모르는 외국 사람의 요청에 그렇게 선뜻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나에게는 잘 아는 사람의 부탁은 거절하지 못하면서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야박하게 구는 경향이 있다. 나뿐만 아니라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런 듯하다. 상대방이 누구든 겸손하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은 중요한 덕목이 아닌가 싶다. 당시 대전 우송공업대학 전자계산과 교수인 분이었는데요. 예, 이런 비슷한 일화를 이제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실 겁니다. 이 조 교수님의 요청에 대해서 그 가네코 교수는 즉시 자기가 지금 어떤 상황이니까 어떻게 조치하겠다라고 바로 피드백을 했고, 실제로 본인이 피드백을 한 대로 약속을 지켜서 논문을 보내주신 것이죠. 오늘의 마지막으로 살펴볼 스토리는 무딘 붓이 총명을 이긴다는 칼럼인데요. 중국인들의 이제 협상 내용입니다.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주화삼분이라는 말이 있다. 중국인은 아무리 술에 취해도 알고 있는 사실의 30% 이상은 말하지 않는다는 얘기다. 그만큼 중국인의 속내는 알기 어렵다. 그러나 중국 비즈니스의 첫걸음은 중국인과의 협상이다. 속을 보이지 않는 중국인과의 교섭에서 성공하려면 어떤 노하우가 필요할까? 무딘 붓이 총명함을 이긴다고 하지 않습니까? 중국에 대한 착실한 기록 축적이 필요합니다. 종합부동산개발업체인 프라임그룹의 임수영 중국 사장의 말이다. 상하이 한국상회 회장이기도 한 임 사장은 1992년 수교 이후 지금까지 줄곧 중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의 대표적 중국 전문가다. 대상그룹 중국 본부장을 거쳐 지난해 프라임그룹으로 자리를 옮겼다. 그는 중국인들의 중요한 협상 무기 중 하나로 철저한 기록에 의한 치밀한 사전 준비를 꼽는다. 그가 전하는 이야기 한 토막. 최근 이명박 대통령 취임을 축하하기 위해 방한한 중국의 한 단체가 한국의 한 원로 국회의원을 만났다. 이들은 놀랍게도 한국 의원이 10여 년 전 중국을 방문했을 때 발언한 기록을 갖고 왔다. 이들은 또 이 대통령이 과거 현대건설 근무 시절 정주영 회장과 함께 중국을 방문했을 때 정 회장이 쓴 글 또한 챙겨왔다. 한중 친분을 강조하기 위해 준비한 것임은 물론이다. 임 사장은 비슷한 경우가 비즈니스 현장에서도 곧잘 발생한다고 말한다. 비즈니스 미팅 내용은 중국인들에 의해 꼼꼼히 기록돼 훗날 상대의 말이 달라질 경우 이를 바로잡는 압박 수단으로 활용한다는 것이다. 기록이 있으니 두말할 수가 없다. 또 적당히 둘러대는 말도 중국 기업인들에겐 통하지 않는다. 이들은 한국 측 파트너가 하는 변명이 맞는가를 뒷조사한다. 맞지 않다는 결과가 나올 경우 신의가 없는 것으로 여겨져 더 이상의 거래는 없다는 것이다. 반면 한국 기업인들은 중국에서 보고 들은 것을 인천공항에 내리는 순간 다 잊어먹기 일수라고 임 사장은 꼬집는다. 기록을 하지 않은 데 따른 결과란 것이다. 중국 파트너에 대해 알고 있는 게 적고 사전 준비 또한 소홀하다 보니 1시간 미팅을 잡아놓아도 15분을 넘기지 못한 채 대화 재료가 부족해 쩔쩔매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 중국인의 꼼꼼한 기록 문화는 미 CIA의 연구보고서로 1994년 세상에 알려진 중국인의 교섭술에도 잘 소개돼 있다. 중국인들이 과거의 교섭 기록을 모두 마스터하고 협상장에 나오는 바람에 미국 측이 고전을 면치 못했다는 내용이다. 네, 이상입니다.
상대방과 소통할 때 피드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피드백이 언젠가는 돌아오고야 마는 것이 바로 국제무대에서의 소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좋은 칼럼이었기 때문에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 이 내용이 좀 많은 분들에게 공유가 되어서 평상시 우리의 작은 소통 습관부터 개선해 나가는 한 계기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